봐봐. 보통 여러분들이 어떤 삼각함수에 뭔가 교점이 있죠, 교점. 교점 같은 거 구하세요 라는 문제가 나오면은요. 보통 일단 제일 먼저 볼 거는 원래는 뭐냐면은 제일 먼저 볼 건 특수각이에요, 특수각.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다 아시겠지만 sin x가 2분의 1이야. 몇 도예요? 30도. 그냥 30도는 6분의 파이죠. 그런 식으로 하는 게 원래 특수각이에요. 그러니까 뭐 2분의 1, 2분의 루트 2 혹은 2분의 루트 3 이런 형태의 식이 나올 거예요, 그때는. 근데 지금 같은 문제 보시면은요. 지금 봐봐. 이런 코사인 x가 그려져 있고 y 값이 뭔지 알아 몰라? 모르는 상황이죠. 그냥 특수각 갖다 문제 풀 수 있다 없다? 없다란 얘기예요, 지금은. 그러니까 이런 특수각이 아닐 때는 뭐냐면은 두 번째가 나오는 게 보통 뭐냐면 대칭성을 많이 이용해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주로 쓰는 게 삼각함수의 당연히 주기성. 이렇게 세 가지 갖다 문제를 접근하게 됩니다. 대칭성과 주기성 이렇게. 자, 일단 얘기할 게 뭐냐면은 봐봐. 이게 기본 배경 지식이에요. 대칭성이란 걸 어떻게 이용해 먹냐면요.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여러분 봐봐요. 내가 이런 2차 함수가 있어. 이런 2차 함수가 있으면은 봐봐. 이 가운데를 내가 만약에 예를 들어 x는 뭐 k라고 합시다. 알겠니? 대칭축이 k야. 대칭축이 k야. 그럼 내가 여기다가 선 하나 싹 그어놓고 여기 교점의 x좌표를 여기는 알파. 자, 여기 x가 알파예요. 여기 x값을 베타라고 해봅시다. 알겠니? 그럼 얘들아, 알파하고 베타의 가운데가 누구야? K죠? 맞아? 알파하고 베타의 가운데가 누구야? K죠? 그럼 너네 가운데 어떻게 해요? 중점 구하는 공식이? 그렇지. 두 개 더해서 2로 나누는 거니까 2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가 대칭축인 K인데 보통 이거를 축약해서 생략해가지고 이렇게도 얘기를 해요. 얘가 대칭이라면은 대칭인 두 점은 더했을 때 대칭인 두 점 더했을 때 대칭축이 몇 배? 두 배다 라고 얘기를 해요. 특히 삼각함수 많이 쓰이는 성질이기 때문에 외우셔야 돼요. 알겠니? 대칭이면 뭐라고? 두 개 더해서 대칭축이 몇 배라고? 두 배야. 알겠죠? 그럼 봐봐. 자, 이제 문제 봅시다, 문제. 자, 이제 문제 보시면은요. 지금 이게 코사인 x 그래프죠. 야, 여기 봐봐. 이거 하고 쉬는 시간 줄 테니까 이거 해봐. 봐봐. 자, 봐봐. 자, 여기 지금 이렇게 쭉 가서 여기가 파이죠? 쭉 더 가서 여기 몇 파이야? 2파이야. 자, 이 지금 코사인 그래프는 일단 얘기할 건 이거예요. 여기와 여기는 2파이에서 대칭 관계 아니야? 맞아? 자, 얘네들은 2파이에서 대칭이지. 그치? 그럼 뭐야? 얘랑 얘랑 더한 거는 대칭축이 몇 배라고? 두 배야. 그럼 여기 몇 비야? 4b고 여기 몇 비야? 5b. 그럼 아까 말했죠? 얘랑 얘랑 더한 게 대칭축이 몇 배? 두 배니까 둘이 더하면 몇 비예요? 9b가 몇 파이다? 4파이다. 알겠니? 이해돼요? 도현아 알겠어 이거? 대칭이면 뭐라고? 둘이 더해서 대칭축이 몇 배라고 도현아? 두 배야, 두 배. 알겠죠? 그럼 봐봐. 9b가 4파이죠? 9b가 4파이야. 그럼 내가 말할 수 있는 게 뭐냐면은 b는 그 몇 분의 몇 파이예요? 9분의 4파이예요.
자, 이걸로 끝나면은 안 되겠죠. 또 뭐 있냐면은, 자, 이 방법이 두 가지예요. A 구할 수 있는 거는. 뭐냐면 대칭성 이용해도 되는데 전 주기성으로 갈게요. 봐봐요. 여기 OB지. 여기 A지. 자, A부터 OB까지가 한 주기 아니야? 반복되는? A부터 OB까지가 한 주기 아니야? 근데 코사인 X의 주기가 몇 파이야? 2파이죠? 그 이 얘기야. 아, A에다가 2파이를 더해준 게 OB라고요. 근데 B가 몇 나왔지 방금? 9분의 4파이 나왔죠? 그럼 여기 넣어봐요. 9분의 몇 파이야? 9분의 20파이가 될 거고, 얘 넘어가면은 9분의 20파이 빼기 2파이가 A란 얘기야. 맞니? 얘들아, 2파이는 9분의 몇 파이야? 9분의 18파이니까 9분의 20파이에서 9분의 18파이 빼주면 9분의 몇 파이야? 2파이다. 이게 A죠. 이해돼? 자, 이렇게 구하셔도 되고요. 봐봐, 잠깐 봐봐. 이렇게 구해도 지금 초록색 이해돼요? 주기성 이용한 거? 이해됐어? 맞잖아. 요 A에 2파이만큼 더해주면 OB 나와야 되는 거 아니냐고. 코사인 X의 주기가 2파이니까. 이해돼? 자, 뭐 다른 방법 뭐냐면요. 이렇게 하면 돼. 봐봐, 얘들아. 봐봐. A하고, 봐봐. A하고 4B는 어디에서 대칭이야, 지금? 파이에서 대칭이가 뭐야? 아, A 더하기 4B는 대칭축의 몇 배? 두 배니까 2파이라고요. 이해돼? 얘들아, B가 몇이야, B가? 9분의 4파이가 A는 9분의 A 더하기 9분의 16파이가 2파이죠? 그 2파이가 9분의 몇 파이였지? 18파이였죠? 그 넘어가면 결론적으로 어찌됐건 뭐야? 아, A가 9분의 2파이라는 거 납득돼요? 자, 문제는 요구하는 게 뭐냐면은 코사인 A 더하기 B야. 자, A하고 B가 나왔으니까 일단 A 더하기 B부터. A 더하기 B가 뭐야? 9분의 6파이고 약분하면 3분의 2파이예요. 자, 나는 코사인 3분의 2파이를 알고 싶어. 이해돼요? 자, 코사인 3분의 2파이를 알고 싶어. 여기가 이해돼? 자, 그럼 봐봐. 좀 치울게요. 이건 뭐 개념이니까. 자, 다 이것은 이해됐죠? 아, 좀 위에다 적읍시다. 위에 좀 풀어드릴게요. 자, 3분의 2파이는 도대체 몇 도예요? 120도죠? 아, 그냥 그리셔도 돼요. 뭔 얘기냐면은 봐봐. 자, 단위원 그릴 거야. 시초선 어디야, 시초선? 여기죠? 여기서 120도니까 90도만큼 가고 30도 더 가면 여기네. 맞아? 얘들아, 수선의 발은 어디에 내려? X축에 내려. 그럼 여기 몇 도예요? 60도죠? 코사인 60도 몇이야? 2분의 1인데 얼 싸니까 여기 양수야 음수야 코사인은? 음수니까 뭐가 돼요? 아, 그래서 코사인 3분의 2파이는 그렇죠. 마이너스 2분의 1 나온다. 다 이해돼요 이거?